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트 작품 보시고 돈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스타일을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신을 브랜딩화 해야 되고 그걸 잘 자르고 잘 포장하는 디자이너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사실 저희 인턴이 많은 이유도 이게 저만의 디자인이 아니라 저희 팀과 같이 하는 디자인이라서 한 고객 한 명한테 맞춘 디자인을 해주려고 저는 분담 업무로 해서 커트를 다 끝내는 편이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를 쉽게 디자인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좀 교육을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먼저 항상 그 길이 설정과 두상, 이런 모질 이런 걸 먼저 사전 파악을 먼저 하고 들어가거든요. 상대적으로 두상의 세로 길이가 좀 큰 편이에요. 여기 보시면 어떻게 잘 쪼개느냐가 커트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옷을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옷을 펼쳐서 패턴을 해서 옷을 합치는 것처럼 커트도 그 두상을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 반이 크다 보니까 두상을 이렇게 diagonal로 반으로 딱 쪼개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스타일은 에포트리스 시크라고 되게 힘들이지 않는 세련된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 트렌드가 믹스 매치의 실루엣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무게감이 있는 스타일과 무게감이 없는 스타일의 공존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레이어가 많고 적고의 차이가 프론트에 레이어가 많으면 앞쪽 뒤에는 레이어가 없는 스타일. 실루엣의 믹스 매치가 앞으로의 트렌드이기도 하고 이건 앞으로 나올 거예요. 계속 트렌드가 나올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주의 깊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한 긴 머리 스타일은 underzone은 되게 무게감이 있게 자를 거예요. 디자인을 제가 원하는 길이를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어내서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는 거고, 이제는 두 번째 이제 underzone에서 이제 미들 존으로 이어가는 middle section이잖아요. 이게 이제 두상에 따라서 두상이 나온 부분이 있을 테고 두상이 플랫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두상이 나온 부분들 같은 경우는 세로 diagonal로 사용 안 해줘요. 왜냐면 그러면 층이 많이 나면서 말렸을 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디자인하는 편이에요. 딱 만졌을 때 두상이 그렇게 튀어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세로로 잘라도 되는 거예요. 근데 두상이 튀어나온 분들이다 그러면 저는 그냥 가로 섹션을 이용해서 디자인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제가 여기에 underzone은 부채꼴 형태의 라인을 그린 거고 살짝 low layer 느낌의 디자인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제 머릿속에. 그럴 때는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세로 섹션과 diagonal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우 레이어를 할 때 저 같은 경우 이 뒤에 디자인이 3cm가 넘어가면 안 이뻐요. 그거를 이제 계산을 하고 자르시면 돼요. 대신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이 약간 부채꼴 라운드에 그 위에 그대로 얹혀주는 부채꼴 라운드만 하나 더 만들 거예요. 그렇게 디자인을 하려고 자르는 거거든요. 언더존을 자르고 저는 이제 머리를 말린 다음에 그 라인을 좀 완벽하게 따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underzone under middle 잘랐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overzone 자르고 질감 처리하면 어느 정도 스타일이 나오더라고요. 쉽게 가는 편이에요. 이번에 시즌에 제가 제안을 드리려고 하는 스타일은 포인트가 되게 잘 절단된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여름까지는 되게 내추럴하게 빠지는 레이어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근데 가을부터 내년까지 제가 이어드리게 제안해드릴 스타일은 정확하게 절단되게 자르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저는 지금도 계속 연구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려면 도구도 중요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두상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서 디자인을 해야지 저희가 이제 다음 시즌 다다음을 제안드릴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패션의 트렌드가 그렇게 가고 있거든요. 지금은 미니멀리즘이 지금 되게 강세거든요. 되게 절제된 듯한 디자인. 이게 중요해요. 헤어하고 패션은 되게 연관고리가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헤어 디자이너가 그런 트렌디한 그런 디자인을 머릿속에 안고 고객들한테 제안을 해주면은 고객들은 다음을 기대하게 되고 또 다다음을 기대하게 되고, 어떻게 보면은 저만의 조금 아이덴티티도 저는 그걸로 어떻게 보면은 저를 브랜딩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약간 좀 그런 잘 절단된 듯한 그런 디자인에 대한 롱머리 스타일, 로우 레이어를 저는 하고 있거든요.
All I want is yeah, found you, did it all along, looking down your phone.
프론트 존의 아웃라인을 볼게요. 제가 앞에 길어지게 잘랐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 두상이 튀어나온 부분에 사이드 베이스로 살짝 핑거를 당긴 부분에 코너가 생기잖아요. 그 부분에 맞게끔 이제 그 부분에 맞게끔 다시 앞에서 보셨을 때 라인이 어때요? 괜찮나요? 제가 거울이 없어서 삐뚤어지면 말씀해 주세요. 어떠세요? 어차피 한 번 더 제가 질감 처리하면 체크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거울을 봤을 때 그 라인이 이분한테 어울릴 수 있는 라인인지를 좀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편이에요. 손가락 한 하나 반 정도의 이제 층이 가볍게 가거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끝선을 제거하고 들어가요. 그래서 끝선 제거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다운 스탠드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느낌의 볼륨감을 주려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inner seaming을 많이 들어가거든요. Inner seaming 같은 경우는 그 타점만 찍어준다 생각하고 자르거든요. 타점을 찍을 때도 항상 제가 말했지만 로우 레이어 느낌이잖아요. 어디가 가벼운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균일하게 머리가 부채꼴로 펴질 수 있을 정도 균형만 맞춰준다고 생각하고. 네, 이 부채꼴이 두상에 맞게끔 잘 연결되려고 저는 어떻게든 만들어내요. 커트로 조금 뭐 정교하게 자르면은 커트 리턴 기간이 길어져요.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객님들이 알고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오버존 디자인을 할 거거든요. 오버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옷을 입을 때 제일 앞모습이 중요하잖아요. 뭐 로고가 박혀 있는지 아니면 옷의 어깨 디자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래서 오버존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디자인. 오버존의 레이어를 고객에게 어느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느낌을 줄지. 지금 같은 경우는 로우 레이어로 이렇게 C컬을 이제 굵게 제가 이제 glamorous하게 드라이를 할 거잖아요. 마무리를. 그 다음에 앞에 아까도 말했지만 무게감이 있고 없는 거에 어떻게 보면 믹스 매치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버존은 가볍게 자를 거예요. 그래서 오버존 같은 경우는 앞머리가 있어요. 앞머리가 있는 부분에서 디자인의 로우 레이어, 약간 쇄골 살짝 걸칠 정도의 라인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디자인할 거예요. 그러면 먼저 아까 제가 새로운 가이드를 만들 거예요. 그대로 전체적으로 들어가지고 쇄골 라인으로 떨어질 수 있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뒤에랑 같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는 리버스로 가려고 하기 위해서 앞을 당겨 잘랐거든요. 포워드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포워드와 그러니까 오버존을 디자인할 때는 포워드로 갈 건지 리버스로 갈 건지를 계산을 해서 뒷머리를 조금 살려야 되니까. 근데 포워드로 갈 때는 보여지는 앞에 디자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몸을 앞으로 끌어서 자르거든요. 크게 많이 디자인이 들어가진 않고 그냥 디자인의 공식을 대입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상이 어떠냐에 따라서 얘가 버티컬로 갈지 diagonal로 갈지 아니면 horizontal로 갈지를 결정을 하고, 처음에 이제 두상의 형태나 디자인에 따라서 뭐 round로 갈지 스퀘어로 갈지 트라이앵글로 갈지 그런 거 결정을 하고, 두상의 모양에 따라 결정하고 곱슬기 그거에 따라서 뭐 각도, 앵글 조절하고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는 편이에요. 이분한테 원하는 옷이 뭘까, 원하는 디자인이 뭘까, 그거에 따라서 디자인을 하는 편이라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항상 그 트렌디한 느낌. 보면 디자인을 개입하는 요소가 좌우 뭐 이렇게 다 있거든요. 그거를 얼마만큼 끌고 와서 개입을 하느냐가 저는 디자인을 만드는 포인트예요. 이렇게 드라이를 하고, 혹시 질문 사항이 있으면 하나를 질문을 조금 더 이 커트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드라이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저희보다 파마 한번
얘 같은 경우는 빗을 이렇게 파마하려면 이것보다 조금 더 제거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파마를 되게 가볍게 자르고 제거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 다음에 그 공간 안에 파마를 채워넣는 편인데, 더 정교하게 디자인이 들어가면은 정말 아이롱 한 것처럼 똑같이 파마를 할 수 있어요. 파마의 제일 중요한 거는 커트를 얼마만큼 완벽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파마도 진짜 완벽해져요. 아무래도 머리 결이나 모질에 따라서 원하는 디자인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상한 머리도. 그래도 커트가 우선 제일 중요해요. 기계로 찍은 것처럼 완벽하게 잘라놔야지 파마의 컬도 완벽하게 나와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질감 처리하는 단의 그 위치까지도 똑같아야지 파마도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를 손님이 재방문을 하고 오는 거고 파마에 소개가 있는 거는 그만큼 자기가 안 말려도 머리가 완벽한 거예요. 그럴수록 고객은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 커트의 완벽함을 좀 추구를 하면 힘들이지 않은 세련된 그런 디자인의 커트 스타일링입니다. 긴머리 스타일은 여기까지 할게요.